오늘도 그녀를 찾습니다. 어때?
사연을 올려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평범하게 일 다니고 게임을 하는 성인입니다.
토리님 사연방에 적었습니다. 네.
제가 연애를 3번 정도 해봤는데 저랑 마음도 안 맞은 여성인 분들이 많았어요. 그리고 헤어지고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네 번째로 처음으로 여자아이한테 고백을 받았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로 처음으로 여자아이한테 고백을 받았습니다. 그 여자아이는 제 친구의 여동생이었습니다. 연하이고 그 아이를 아는 지 2개월 반 정도 됐는데 저랑 사귄 지 총 2개월 정도 됐어요. 근데 제가 어느 날 혼자 PC방을 가서 게임을 하고 집에 귀가를 하고 폰을 보는데 아니 뜬금없이 이별 통보를 받은 거예요.
저는 올린 순서대로니 기억을.
아니 그래서 왜 이별을 하자고 물어보니까 묵묵히 말을 안 하더라고요. 알았다 하고 저는 일단 연락을 하지 않았습니다. 조용히 평소의 일상생활로 돌아갔어요. 일도 하고 게임도 하고 뭐 이러고 있다가 여자친구였던 친오빠가 카톡으로 왜 헤어졌냐고 물어보더라고요. 그래서 전 이별 통보를 받았다고 말해줬습니다. 친오빠는 알겠다고 하고 술이나 먹자면서 저는 오빠랑 이제 그 오빠분이랑 친오빠랑 술집에 갔어요.
도리나.
술이 오고 술이 오가고 이야기를 뭐 꺼내더라고요. 술이 오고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. 너 여자친구 너랑 헤어지고 많이 울었다.
오바나 나 엔비어런 이야 안녕.
아, 이거 뒷이야기를 또 얘기를 해주는군요. 그 전 여자친구 친오빠분이
물음표 물음표.
많이 울었다라고 하더라고요. 이 얘기를 듣고 마음속으로 생각을 했습니다. 뭐 아시다시피 왜 헤어지자고 물어봐야 되나? 근데 좋은 기억은 많이 없었고 다시 잡아야 되나?
또 이별이다 히읗.
고민이 좀 되더라고요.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사귀고 마음이 안 맞는 애들만 3명이었고 네 번째로 사귄 애는 마음은 잘 맞을 때도 있고 안 맞을 때도 있어서 전 잘 모르겠습니다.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?
오바나 나 누구게.
또 이별이다? 애들아 어떻게 생각해 이거? 저라면은 그녀와 한번 다시 대화를 시도를 해보기를 제가 조심스럽게 제안을 해봅니다.
난 누구게. 야 그럼 너가 그 때문이 이 어쩌고 클리름에
제가 봤을 때, 그 여자분이 어리다고 했잖아요. 아무래도 뭔가 좀 마음이 흔들리게 만든 무언가 외부의 요인이 있었을지도 몰라요.
막내.
원래 미숙한 연애는 다 그런 거죠. 사소한 걸로 다투고 헤어지기도 하고. 적어도 이유는 들어봐야 할 테니까 다시 한번 대화를 해보시기를 제가 제안을 드립니다.
마상.
얘들아, 이거 제목 추천 좀 해주라. 제목 어떻게 할까?
와, 너 그 션브레이커 알아.
얘들아, 제목 추천 좀 부탁해. 니유? 이게 뭐야? 제목을 뭘로 하지?
나 거기서 너 봄. 이용.
이유 없는 여친의 이별? 오, 준옥수님. 오, 잠깐만.
이유 없는 여친의
이유 없는 여친의 이별?
제목 뭘로 하지?
그니까 제목 뭘로 할까? 이유 없이
나 거기 유튜브 션브레이커 관리자 임 ZZ.
여친이 이유 없이 헤어지자고 말을 했습니다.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유 없이 이별을 고한 여친의 슬픈 뒷이야기. 아, 뭘로 하지?
막내 저분 누구징 1.
자, 오케이. 일단 이걸로 가자.